오, 오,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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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누구야? 오, 나이스. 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와, 찌긴다, 찌긴다, 찌긴다. 오케이. 오케이, 오, 나이스. 어, 근데 나도 힘들어. 아, 시원하다, 시원하다. 어, 어, 조심, 조심, 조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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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어. 오케이. 어. 오케이, 어, 나이스, 치. 어, 와, 나이스. 어. 아, 아. 감탄 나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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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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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이스, 치. 다 잡아, 다 잡아. 다섯 개. 오케이, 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와. 대박. <laughs> 여러분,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
바로 빠따 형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오늘 또 저희 채널에 이렇게 특별하게 또 출연해 주셔가지고, 와, 저도 치면서도 감탄이 계속 나오네요.
안녕하십니까.
아, 우리가 또 이 훈련에 대해서 좀 더 전문적으로 또 우리 빠따 형님께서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훈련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야구 선수들이 공을 무서워하면 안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이제 공에 대한 두려움을 좀 떨치기 위해서.
극복할 수 있는.
그렇죠.
아,
일단은 그런 게 첫 번째 이유가 될 것이고, 자, 두 번째 이유는 공은 어디로 튈 줄 몰라요.
그렇죠, 그렇죠.
그것을 그 짧은 시간 안에 그런 바운드를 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긴다면, 그렇죠.
좋은 캐칭. 좋은 캐칭에.
그러니까 잡아야 던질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좋은 캐칭을 하기 위해서, 네, 그런 이런 연습들을 하는 거죠.
아, 사실 포수들이 하는 이유는 사실 어떻게 보면 그냥 빠른 공을 경기당 많이 잡는 포지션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갑자기 바운드 쳐 튀고 그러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순발력 훈련과 그리고 catching과 눈에서 또 그 공을 순간적으로 따라가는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굉장히 좋은 훈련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네네. 네. 저는 이런 훈련을 고등학교 때부터 어 그냥 코치님들이 시키지 않았어요.
어.
네, 제가 또 상담이랑 배터리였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러면 다 이제 서, 예, 분들이 아실 거예요.
아. 아.
예.
아, 갑자기 그렇게, 아.
아, 난 분명히 난 뭐 아니 이런 얘기 안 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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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상삼이랑 열심히 배터리를 맞췄고 굉장히 좋은 공을 제가 던졌기 때문에
아, 예. 댓글이 조금 걱정이 되네요. <laughs>
상삼이만 안 보면 돼요. <laughs>
네, 그러면 한 가지 더 덧붙이자면 이게 또 워낙 전문성이 있고 워낙 또 많은 이런 훈련이 있어야지만 할 수 있는 훈련이잖아요.
그렇죠. 예.
혹시 사야인 분들, 우리 많은 동호인 분들이 또 이 훈련을 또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사회, 그러니까 이 기준은 이제 위험하신 분들, 사실은 위험하신 분들은 사실은 이제 던져서 하는 게 좋고, 그리고 이제 체력이 매일매일 운동하는 엘리트 선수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체력이 안 되면서 이런 훈련들을 하게 되면 자칫하면 좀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구독자분들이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그냥 던져서. 그렇죠, 그렇죠. 어, 그 전에 이전에 기본적인 catching 자세를 먼저 익히고 그 다음 들어갈 게 이제 이런 훈련들, 맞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오늘 또 이렇게 저희 썩코치 채널에 나오셔가지고 포수 또 이렇게 잡는 기가 막히게 또 잡아 보여주셔가지고 아, 너무나 또 저희 야구 팬들이 또 이거 보면서 아, 또 놀라움과 또 감탄을 또 금치 못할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일단 석코치님께서 이렇게 또 좋은 야구장에서 또 이렇게 또 되게 가슴이 탁 트이네.
아,
오랜만에 또 밖에 나와서 하니까.
예.
그리고 또 제가 실제로 이제 선수 때 했던 플레이를 또 정말 몇 년 만에 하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또 예전 또 생각이 나면서 굉장히 또 제가 살아있는 듯한 느낌을 받는 그런 하루가 아닐까.
아,
석코치님한테 오히려 또 감사드립니다.
아, 아, 그리고 여러분 그 중대 발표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썩코치 팀을 지금 계속, 예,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도중에 포수가 항상 저희는 굉장히 큰 고민이었어요. 그러나 그 고민을 지금 떨쳐주러 빠따 형님이 나오셨습니다.
자, 제가 또 똥을 싸고 있는데 전화가 오시는 거예요.
아, 네.
그래가지고 또 우리 팀에 또 들어와주면 않겠냐.
아, 예. 제가 진짜 전화를 한 정확히 한 삼십, 한, 한 사십 통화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예. 살짝 구라고 <laughs> 한 세 통화 정도 하셨는데 이제 저한테 좀 포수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예.
또 우리 또 썩코치님 부탁인데 또 이 빠따 형이 또 예, 저희 동생이잖아요.
아, 또 흔쾌히 승낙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떻게 보면 유튜버계에는 나이, 나이는 동갑인데 동생이기 때문에 또 흔쾌히 제가 또 계약금은 제가 또 따로 계좌번호를 붙여드릴 테니까 계약금은 따로.
아, 아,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네. 그러면 여러분, 그, <laughs> 저희 이후에는 우리 빠따 형님의 또 이제 포수로서 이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스킬 부분을 가지고 또 거기다 또 빠따 형님의 또 주특기는 또 빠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방망이와 함께 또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렇게 야구 유튜버들이 또 오늘 또 즐거운 영상을 또 찍었습니다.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을 통해서 야구를 사랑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또 재미와 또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썩코치
구독! 맞다! 형!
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I sip the Don P, watching Gandhi till I'm charged. Writing in my book of rhymes, all the words past the margin. The hold the mic I'm throbbing, mechanical movement, understandable smooth.